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께 속하게 된 모든 사람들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 절을 보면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의를 행하지 않고 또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 의를 행하지 않는 것과 형제 사랑하지 않는 것을 동일하게 다루면서 그러한 자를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자라. 오늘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두렵고 떨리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간의 죄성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심지어 예배하는 순간에도 살인을 저지를 수 있는 자가 바로 우리들이에요. 그러므로 시기하고 미워하는 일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모습이 얼마나 수많은 죄로 얼룩져 있는지 그 심각성을 정말 깨닫는다면 주님의 말할 수 없는 십자가 사랑이 얼마나 우리에게 필요할 뿐만 아니라 놀라운 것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이 사랑이 진짜 믿어지고 누려지면 여러분, 사랑하고 섬기는 삶은 부담이 아니에요. 너무나 자연스러운 삶의 방식이 되는 겁니다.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 그가 살인하는 자라고 성경이 오늘 말합니다. 더 나아가서 그 안에 영생이 거하지 않는다고까지 했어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이 절 말씀 우리가 잘 압니다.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옳고 그름을 따져서 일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지만 그것, 그것으로 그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고 품고 하나됨을 힘써 지켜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사랑하는 것이 결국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면서 사랑하고 용서하는 일, 우리 믿는 자들에게 이제 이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우리도 진정 사랑할 수 있을까? 물론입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으로 우리는 사는 존재입니다. 사랑으로 생명을 살리고 사랑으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은혜의 삶 사시기를 축복합니다.